이분은 40대 중반의 남성분이신데요. 항상 원인 없이 아프셨다고 합니다. 이분의 지인을 통해서 저를 찾아오셨었는데요. 제가 이분을 보니까 어떠한 사람의 영혼보다는 동물의 영혼, 즉 뱀의 영혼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기를 넣자 아주 희한한 광경이 펼쳐졌는데요. 이분이 운영하시는 가게 주변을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시골이라 지나갔는데 거기에 하필이면 새끼를 벤 뱀이 지나가고 있었나 봐요. 하지만 뭐 새끼를 벤 뱀이 거기에 지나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죠. 그냥 이분이 이제 운전을 하고 갔던 거예요. 근데 이분이 운전을 하는 차에 그 새끼를 벤 뱀이 치게 된 거예요. 결국은 다 죽었겠죠. 그래서 이 새끼를 벤 뱀이 이 사람 몸에 들어와 빙의가 돼서 이 사람을 괴롭히고 강박관념에 시달리게 하고 어딘지 모르게 불안하고 우울하고 초조하게 막 만들었던 거예요. 그리고 원인 없이 막 춥고 이유도 없는 그런 병을 혼자 앓고 계셨던 거예요. 그러니까 주변에서 이제 저를 아시는, 저도 알고 그분도 이제 아는 분이 생각할 때 저분이 앓고 있는 병은 혹시 빙의가 아닐까 싶어서 이제 저한테 모시고 왔던 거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기를 넣으니까 그런 희한한 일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제 밝혀졌는데요. 이분한테 그렇게 기를 넣자 그 새끼를 벤 뱀 영혼이 올라와서 왜 자기가 지나가는데 지나가서 나를 왜 죽였냐라는 그런 막 말을 이분이 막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희도 좀 의아해했죠. 하지만 뭐 저 늘상 그런 거를 많이 보게 되다 보니까 저는 뭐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하지만 이제 그거를 바라보는 본인 역시도 마찬가지고 자기는 어떤 그런 말을 할 때 의식이 없는 게 아니에요. 다 의식이 다 있어요. 하지만 자기 입에서 자기 행동을 통해서 어떤 막 뱀처럼 기어다니기도 하고 자기도 모르게 의식한 것도 아닌데 그런 말들을 막 하는 거예요. 근데 자기가 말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자기 의식이 없는 게 아니고 자기 귀로는 다 들려요. 자기가 말을 하는 게. 그래서 이분한테는 어떤 그런 뱀 영혼이 있어서 이렇게 이런 사연들이 펼쳐지게 된 겁니다. 자, 그분을 그 당시에 치유했던 장면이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.
가져가야지.
아, 많이 줘. 불쌍하단 말이야, 많이 줘.
왜 불쌍한데?
불쌍해.
왜?
불쌍해. 내 새끼들 불쌍해. 많이 줘.
그래. 얼마 주면 될까?
많이 줘. 많이 줘.
아, 딱하지. 그래야. 너 좀 불쌍은 하다. 괜히 잘못 지나간 거지, 네가.
어.
응? 미안하디야, 몰랐디야. 그렇다고 사고 날 순 없잖아.